자, 그러면 저희 이제 직접적으로 어린이 보험부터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마 지금 최대 인상률을 예고했다라고 말씀 좀 드리다 보니까 문의도 좀 많아지고 있는 그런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거든요. 특히나 자녀가 한 명이 아니라 두 명에서 세 명의 자녀를 둔 부모님들은 아마 그 큰 인상폭에 대비를 하기 위해서 더더욱 지금 분주하시지 않을까 싶은데 어떻게 준비하면 좋을지 꼭 3월 외에 다른 방법들은 또 없는지 또 궁금해하실 것 같아요. 일단 그 부분부터 좀 확인해 볼까요?
네, 많은 자녀를 두신 우리 시청자분이 있다라고 하면은 이 자녀분들의 보험을 보험사가 어디인지를 좀 살펴보셨으면 좋겠어요. 요즘 보험사들 같은 경우는 자녀가 2명이거나 3명 이상일 경우 매달 또 보험료를 할인해주는 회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험료를 가장 저렴한 회사를 찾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기존의 보험에서 우리 아이들 같은 경우 같은 보험사로 많이 가입돼 있을 경우 이런 할인율 관련된 부분도 한번 물어보셔서 내가 그 가능한 회사인지도 따져보셨으면 좋겠고, 그다음에 어린이 보험에서는 꼭 빠지면 안 되는 담보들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바로 질병 후유장애와 뇌혈관과 허혈성 심장질환이라는 담보인데, 생명보험사 같은 경우는 과거에는 아예 판매를 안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현재 성인분들도 생명보험사에는 이 세 가지 담보를 판매를 안 하고 있는데, 오직 손해보험사만 준비가 가능하기 때문에 기존의 어린이 보험을 이제 가입한 지 10년이 넘어서 이 보험을 해지하기가 아깝고 나중에 내가 돌려받을 돈 이런 걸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절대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요. 보험 같은 경우는 가장 이제 보장 범위가 넓고 작은 질병일 때 많은 부분을 보상할 수 있는 회사를 선택해야 될 것 같습니다.
보험사마다의 할인율 여러분 꼭 살펴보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아이들 보험에서는 필수 담보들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 담보들 우리 또 체크해 두는 것도 꼭 알아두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그런 말도 있더라고요. 이 어린이 보험을 또 제대로 준비할 수 있는 방법 중 하나가 무해지 어린이 보험으로 살펴보는 게 또 하나의 팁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 이 시간 무해지 어린이 보험을 또 준비를 해봤거든요. 자, 어떤 플랜인지 지금 바로 설명 또 들어보도록 할게요.
네, 어린이 보험에서 지금 가장 저렴하게 준비할 수 있는 보험은 바로 무해지라는 상품입니다. 이건 성인분들도 마찬가지인데 상품 이름명에 무해지, 해지를 하면 안 된다라고 돼 있죠. 만약에 해지를 하면 어떻게 되냐면요. 기존에 가입하고 계신 보험 같은 경우는 뭐 3년차, 5년차, 10년차에 따라 해지환급률이 조금씩 다를 겁니다. 근데 이 보험은 무해지, 해지를 하면 안 되죠. 그래서 납입 중에 해지를 하면 환급금이 아예 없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우리 자녀가 20년 납으로 보험을 가입했다. 그럼 20년 동안 이 보험을 유지를 계속 하셔야 돼요. 중간에 해지를 하면 해지환급금이 0원입니다. 0원.
그래서 보험사들은 어린이의 기준이 태아 때부터 만 30살까지예요. 그러면 한국 나이로 31살, 32살 분들도 어린이 보험을 준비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어린이 보험이 왜 성인 보험보다 더 유리하냐면요. 바로 이 밑에 나와 있는 납입면제 조건인데 그걸 보기 전에 저희가 모든 보험사 어린이 보험을 보험료를 비교를 해왔습니다. 그래서 손해보험사만 비교를 했고요. 생명보험사는 비교를 안 한 이유가 앞서서 질병후유장애나 뇌혈관 허혈성 심장질환을 판매를 안 하고 있기 때문에 비교를 할 대상이 아니었고요. 비교를 하다 보니까는 연령별로 좀 나눠졌습니다. 태아 때부터 만 19세까지는 A라는 보험사가 가장 저렴했고요. 20대 분들도 이제 어린이 보험 준비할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20대부터 30세 분들 같은 경우는 B사라는 곳이 가장 저렴했습니다. 그러면 20대임에도 불구하고 왜 어린이 보험을 준비를 하냐? 성인분들 같은 경우는 납입면제 조건이요. 이 유사암이나 뇌혈관 허혈성 심장질환이 빠집니다. 뇌졸중이나 급성심근경색으로 들어가는데 어린이 보험으로 준비를 하면은 일반암과 유사암 대표적으로 이제 갑상선암이거든요. 그다음에 뇌혈관과 허혈성 심장질환은 우리 혈관 질환에서 가장 보장범위 넓고 가장 경증인 질환 중 하나예요. 이때 납입면제가 발생한다는 거죠. A사, B사 모두 동일하게. 근데 A사는 여기에 상해 질병 80% 이상 후유장애고 B사는 50% 이상 후유장애입니다. 납입면제 조건만 따지면은 B사가 조금 더 유리하지만은 보험 안에는 면책과 감액기간 이런 부분이 있어요. 자동차 보험 가입하시죠. 근데 사고가 나면 다음 년에 보험료가 올라가잖아요. 사고가 없으면 할인을 받게 되죠. 근데 이 면책이라는 부분은 암보험에서만 해당됩니다. 암보험을 가입을 했는데 90일 이내에 암에 걸리면은 보상을 안 하는 게 면책기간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근데 A사는 이 면책기간이 없습니다. B사 또한 15세 이상 같은 경우는 면책기간이 있지만 그 이하는 없다는 거죠. 근데 그 이하는 굳이 B사를 준비할 게 아니라 A사로 준비하시면 되죠. 이 감액기간은 암보험 관련해서 1년이 넘어야지 100% 보상을 가능해요. 예를 들면은 암보험을 우리 자녀가 1,000만 원을 가입을 했는데 1년이 경과되지 않고 200일째 암에 걸렸어요. 근데 감액기간이 있는 회사는 50%만 보상을 합니다. 50%. 그래서 500만 원. 근데 A사는 이 감액기간이 없죠. 근데 면책기간도 없고요. B사 같은 경우 볼게요. 20대 이상이 가입하는 거죠. 성인보험에서는 암보험 관련된 면책기간이 모두 다 존재를 합니다. 왜? 20대이니까 성인이잖아요. 그래서 면책기간은 존재하지만 이 감액기간이 없어요. 앞서서 1년이 넘지 않아도 91일째에 암에 걸려도 보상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암보험 가입하고 나서 내가 몸이 이상해서 바로 뭐 암검사 이런 거 받으시면 안 되겠죠. 못해도 90일이 경과되고 나서 이런 검사를 받아야지 보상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무해지 어린이 보험으로 저희가 지금 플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다양한 지금 장점들을 갖추고 있는 보험인 것 같은데 가장 중요한 건 저렴하게 준비를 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보험료 인상이 되기 전에 훨씬 더 저렴하게 준비할 수 있으면서도 무려 그 어린이 보험 중에서도 더 저렴한 보험이라고 하니까 우리가 좀 똑똑하게 준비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싶은데 최대 40%라는 말을 딱 듣자마자 어느 정도인지 또 감이 안 오시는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일반형 보험과 지금 어린이 보험이 40%의 차이가 어느 정도인지도 설명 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야기 들어볼까요?
네, 기존의 어린이 보험과 최근에 나와 있는 무해지 보험의 보험료 차이를 보여드릴 겁니다. 먼저 계약 관련된 부분, 담보에 관련된 가입 금액은 모두 다 동일하게 하고요. 보험료 측면만 봤을 때 무해지 보험이 51,000원대. 근데 기존에 우리 시청자분들이 가입한 어린이 자녀보험 같은 경우는 83,000원의 보험료가 나옵니다. 그래서 남자 3세 아이 기준으로 했을 때고요. 매달 32,000원의 보험료가 줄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예전에 가입한 어린이 보험을 최근에 무해지 보험으로 많이 바꾸는 이유가 바로 이 측면에 있어요. 보험료가 확 내려가요. 확. 근데 20년 동안 납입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면 768만 원을 줄일 수 있다는 거죠. 근데 이 담보만 있는 게 아니죠. 뭐 부가적으로 골절 진단비도 있고, 그다음에 뭐 골절 수술비, 그다음에 아이들 같은 경우는 뭐 모야모야병부터 해가지고 여러 가지 담보가 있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이 폭은 더욱더 올라간다는 거죠. 더욱더 많은 부분을 줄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대표적으로 생명보험사에 종신보험 가입한 아이들이 있을 거예요. 이제 우리가 사망담보는 만 15세부터 넣을 수가 있거든요. 사망담보. 그러면 한국 나이로 17살부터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아이가 이제 성인이 됐으니까 사망보험금 넣으셔야 돼요. 그러면서 종신보험 가입한 분들 같은 경우, 이런 분들은 거의 대부분의 보험료의 7, 80%가 바로 사망보험금에 돼 있기 때문에 이런 담보가 아예 생명보험사는 판매도 하지 않고, 그다음에 가입을 한다 하더라도 뭐 3년 갱신형, 5년 갱신형 이렇게 가입이 돼 있어요. 그래서 저는 꼭 손해보험사로 어린이나 우리 성인분들 좀 보험을 변경을 하셔야지 내가 조금 더 경증 질환일 때 보상을 받을 수 있고 보험료 측면부터 보험료를 줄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일반형 보험하고 비교를 해보니까 확연한 차이를 또 느끼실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보험료적인 부분도 굉장히 큰 부분들을 좀 차지하고 있는데 혹시라도 이 일반형 보험이 아니라 또 성인 보험을 가지고 있으시는 분들, 이제 이 어린이 보험을 가입이 가능한데도 성인 보험을 갖고 있으신 분들은 더 큰 차이를 또 보실 수가 있으니까 이 점도 꼭 체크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저희가 체크를 해봐야 되는 게 면책과 감액 부분이라고 해요. 이것도 저희가 한 번 더 비교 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제 보험을 가입하면 성인분들 같은 경우 면책기간과 감액기간이라는 걸 암보험에서는 꼭 있습니다. 뭐 유병자 보험에서도 뭐 2대 질환인 뇌질환과 심장질환에도 있는 회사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암보험 같은 경우 90일 안에 걸릴 시 보상을 안 하는 게 면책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감액기간은 암보험 가입하고 나서 91일째부터 시작이겠죠. 보상하는 기간을 시작한다면 1년 이내는 50%. 예를 들어서 1,000만 원 준비했다. 그러면 500만 원만 보상한다는 거죠. 1년 이내 암에 걸릴 경우. 1년이 넘어야지 1,000만 원을 보상하는 겁니다. 근데 이게 암보험을 생명보험사에 가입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감액 기간이 2년이나 또는 3년 이렇게 돼 있으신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되도록이면 손해보험사로 준비를 하시는 게 유리한데 우리 아이들 보험에서 봤을 때 A사, B사 면책기간 A사는 없죠. B사 같은 경우는 14세 이하 같은 경우는 없습니다. 근데 굳이 B사로 가입할 필요가 없죠. 왜? A사가 태아부터 만 19세까지 저렴하기 때문에 A사로 준비하시면 되고요. B사는 앞서서 20대부터 30대가 저렴한 회사. 그러면 성인보험에서 있는 면책기간은 있지만은 이 감액기간은 A사, B사가 모두 다 없습니다. 그래서 20대 이상 자녀를 두신 분들 같은 경우는 기존의 성인보험으로 바꾸신 분들 아니면 새롭게 보험을 준비하신 분들이 어린이 보험으로 준비가 안 돼 있다라고 하면 다시 한번 돌아오셔서 바로 어린이 보험으로 새롭게 준비를 하는 걸 권해드리고 싶습니다.
네, 보험 이렇게 저희가 하나하나씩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꼼꼼히 비교하셔서 준비하시길 바라겠고요. 사실 어린이 보험은 가장 중요한 게 또 담보라고 합니다. 담보 어떤 부분들을 먼저 또 신경 써둬야 되는지 이것부터 체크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네, 그래서 플랜을 보면서 바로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 아이들 보험 같은 경우는 가장 빠지면 안 되는 담보가 바로 이제 질병후유장애와 뇌혈관과 허혈성 심장질환 진단비라는 겁니다. 과거의 어린이 보험에서는 이 두 개의 담보를 판매를 안 하거나 판매를 했다 하더라도 가입 금액이 굉장히 적었어요. 근데 요즘 같은 경우는 최대 5천만 원까지 준비가 가능한데 지금 나머지 담보 같은 경우는 다 100세 만기인데 이 담보만 80세 만기가 돼 있죠. 100세로 가입을 할 수는 있지만 100세로 하시면은 보험료가 너무 비싸요. 그래서 80세로 준비하시거나 아니면은 90세 만기로 준비를 하시는 게 보험료를 한 번 더 줄일 수 있는 거고요. 암진단비 같은 경우 최대 1억 원까지 준비가 가능합니다. 근데 모든 분들이 1억을 준비할 필요는 없고요. 우리 시청자분들 경제적 여건에 맞춰서 뭐 2천만 원이든 3천만 원이든 자유롭게 변경이 가능합니다. 유사암 관련해서 이제 대표적으로 갑상선암이 대표적인 암이거든요. 유사암. 완치율 거의 99%의 암들을 유사암이라고 얘기를 해요. 뭐 기타 피부암, 제자리암, 경계성 종양 이런 암들을 유사암이라 하는데 지금 최대 3천만 원까지 준비가 가능한데 저희가 2천만 원으로 지금 예시가 나온 거는 20대 분들 이런 분들 같은 경우 최대 2천만 원이고 그 이하 분들 같은 경우는 최대 3천만 원까지 준비가 가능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2대 질환에서 가장 보장범위 넓은 뇌혈관과 허혈성 심장질환 각각 5천만 원씩 준비가 가능하고요. 추가로 우리 가족력 있으신 분들, 뇌졸중이나 급성심근경색, 내 아버지나 어머니 아니면 할아버지 할머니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는 또 추가로 준비를 하셔도 되지만 굳이 그럴 필요 없겠죠. 이렇게 5천만 원만 준비하면 가장 보장범위 넓은 담보이고요. 그 다음에 뇌혈관 허혈성 심장질환으로 인한 수술비 2천만 원. 만약 수술했을 경우는 2천만 원과 5천만 원 둘 다 보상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7천만 원 보상이 가능한 거고요. 그다음에 아이들 같은 경우는 입원 일당 관련돼서 생명보험사는 4일째부터 보상을 합니다. 그러면 첫날, 둘째 날, 셋째 날은 보상 안 하는데 손해보험사는 1일째부터 보상하기 때문에 상해 관련된 5만 원, 그다음에 질병 3만 원, 중환자실 입원했을 경우 이것까지 같이 나오는 거예요. 25만 원, 중환자실 13만 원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골절 진단비는 두 가지로 나눠져 있죠. 밑에는 이가 부러졌을 때는 보상을 안 합니다. 그럼 손목이나 발 뭐 부러졌을 때나 금 갔을 때는 같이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이만 부러졌을 때는 이것만 나오겠죠. 그리고 골절로 인한 수술비, 5대 골절 진단비. 만약에 5대 골절에 포함되면은 이게 다 나오는 거예요. 이 밑에 상해질병 수술비까지 같이 나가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어린이 보험 관련해서는 담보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거 이외에도 한 50가지에서 많게는 100가지가 넘는 담보가 있는데 대표적으로 저희가 가장 중요한 담보만 오늘 소개시켜드리고 조금 더 자세하게 알고 싶은 분들 같은 경우 저희 보험365로 문의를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아래 나가고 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계속해서 도움드리고 있으니까요. 연락 주시길 바라겠고요. 저도 추가적으로 한 번 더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 어린이 담보 중에서도 질병 후유장애와 관련된 담보들은 정말 필수 담보라고 하니까 이 담보의 가입 금액 한 번 더 여러분 체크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보험료도 저희가 비교를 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전체 보험사 통해서 저희가 먼저 좀 살펴드려야 되는데 어린이 보험 같은 경우에는 이제 30세까지 가입이 가능하다라고 말씀 좀 전해드렸죠. 그렇다 보니까 성인분들과 함께 좀 나눠서 비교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0세부터 19세까지 보험료부터 비교 좀 도와드리도록 할게요.
네, 태아 때부터 이제 만 19세 분들까지가 가장 저렴한 회사가 A사거든요. 그래서 전보험사를 저희가 한번 비교를 해봤습니다. 보험 대상은 5세 남자아이 기준으로 20년 100세 만기로 했고요. 이 가입 금액 보시면은 모두 동일합니다. 다 1,000만 원, 10,000원대로 준비를 한 거고요. 이 중에서도 가장 저렴한 회사가 바로 A사라는 거죠. 모두 다 가입을 했을 때. 만약 우리 아이가 질병 후유장애가 없고 암진단비가 좀 부족하고 뇌혈관이 좀 부족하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어린이 보험 전체 4위인 회사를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요. 거의 대부분의 요즘은 태아부터 보험을 준비를 하죠.
1인 회사가 거의 전체 시장의 50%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린이 보험. 그만큼 많은 부분 관련해서 이제 이 회사 같은 경우는 뭐 맘카페나 뭐 TV에서 많이 보는 회사예요. 그래서 거의 다 이 회사를 가입하고 있지만 지금 A사랑 비교를 하면요. 보험료 대충 계산해도 한 4,000원 매달 차이가 나는 거죠. 근데 진단비를 올려봐요. 유사암도 올리고 뇌혈관 만약 이렇게 올린다고 치면은 차이는 더욱더 커질 겁니다. 성인분들 같은 경우는 기존의 보험이 뭐 두세 개 있기 때문에 내가 부족한 담보만 딱 준비를 해서 가입하면은 되겠지만 아이들은 그렇지가 않다는 거죠. 아이들은 거의 다 대부분을 다 같이 바꿔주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큰 글씨로 보면요. 전체적으로 비교했을 때 1인 회사가 50% 어린이 시장을 가지고 있고요. 2인 회사가 한 20%를 차지를 하고 있습니다. 이 나머지 회사들이 30%를 나눠서 차지를 하고 있는데 우리 아이가 어디 가입돼 있는지 또 모르시잖아요. 저희가 지금 방송이기 때문에 이 보험사를 알려드릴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꼭 전화를 통해서 상담을 통해서 알려드릴 수 있고요. 이 A사가 가장 저렴하고 매달 차이 났을 때 이 정도의 보험료지만 앞서서 가입 금액을 올리면 더욱더 차이가 나겠죠. 그래서 가장 많이 차이 나는 회사가 6위인 회사고요. 그다음에 2위와 1위인 회사 관련된 부분도 굉장히 많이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에 어린이 보험 무해지로 준비하신 분들 같은 경우 이 A사가 맞는지도 한번 확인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우리 자녀 보험이 어느 보험사에 지금 가입되어 있는지도 확인이 꼭 필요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보험사별로 이렇게 큰 차이로 놓고 있으니 당연히 여러분들 비교 꼭 해보시길 바라겠고요. 이왕이면은 같은 보장에 저렴하게 준비하는 게 훨씬 더 이득이잖아요. 이 점 알아두시고 준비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20세부터 30세까지도 비교 좀 도와드려야 되겠죠. 어느 정도로 지금 또 역시나 큰 차이 보이고 있는지 좀 만나볼까요?
네, 그래서 20대부터 30대 분들 같은 경우는 B사라는 곳이 가장 저렴합니다. 그래서 이 4위인 회사를 잠깐 보시면요. 20대 분들 같은 경우 질병 후유장애 없고 암진단비 없고 뇌혈관 없을 경우, 이럴 경우는 이 회사를 꼭 선택을 하셔야 됩니다. 하지만 나머지 관련된 부분도 우리 자녀가 다 부족하다라고 하면은 이 B사가 가장 저렴합니다. 그래서 앞서서 A사랑 B사는 다른 회사이고요. 조금 더 크게 보면은 매달 이제 보험료 차이로 봤을 때 가장 많이 차이 나는 회사가 바로 어린이 보험 3위인 회사예요. 근데 제가 앞서서 어린이 보험 시장의 1위인 회사가 50% 차지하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러면 거의 다 매달 9,000원의 보험료를 더 납입하고 계시는 거예요. 근데 진단비 금액이 1,000만 원일 때 기준이죠. 만약에 3천만 원, 5천만 원 높게 준비하신 분들 같은 경우 더 차이가 많이 난다는 거죠. 20년 동안에 이 차이로 봤을 땐 223만 원이지만 저희가 많은 분들을 이제 리모델링을 하다 보니까 평균적으로 한 900만 원 정도의 보험료를 총 납입보험료에서 좀 줄일 수 있다라고 저희는 계속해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존의 아이가 한 명이 아니라 또 두 명이거나 세 명인 분들 같은 경우, 가입한 보험사에서 할인도 못 받고 계시는 분들, 이런 분들 같은 경우 한번 확인해 보셔가지고 내가 가입한 보험사에 할인율도 물어보시고요. 예전 보험에서는 할인율을 받기가 힘들기 때문에 요즘에 최근에 가입한 분들만 가능할 것 같습니다.